아, 상추야 잘 살아라. 자, 상추야 잘 살아라. 자, 풀 뽑아주고. 자, 상추야 잘 살아라. 자, 우리 학생들이 와서 뭐지? 바비큐 파티 할 때 따서 먹을 상추입니다. 이 상추는 저희가 3주 전에 심어서 지금 따서 먹기도 하고, 이번 주에 아이들 오면 일요일 날 바비큐 파티 하면서, 아니다, 토요일 저녁이다 하면서 상추를 뜯어서 먹을 겁니다. 자, 이거 어제 아이한테 시켰더니 세상에 상추를 이렇게 뜯어왔어. 상추 좀 뜯어와라 했더니 이렇게 뜯어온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세상에 상추 좀 뜯어와라 했더니 저렇게 뜯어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안 가르쳐줬으니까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배워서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 가르쳐줘서 몰라서 그랬던 거예요. 상추 뜯어오라고. 야단칠 수가 없잖아요. 상추 뜯는 방법을 안 가르쳐고 상추밭에서 상추 뜯어와라 했는데 <laughs> 보이시죠? 아, 이렇게 뜯어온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다 배워야 돼요. 뭐든지 하나에서 열까지 다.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차근차근 가르쳐주면서 100점 맞기를 희망해야지, 안 가르쳐주면서 공부도 시켜주지 않으면서 성적이 좋게 나오기를 희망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 상추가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우리가 올 때마다 물 주고 거름 주고 불 떼서 불 떼고 난 그 재 주고 그렇습니다. 풀 뽑아주고. 아, 이거 오늘 갖다 심은 건데 얘는 좀 지금 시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도 주고 거름도 주고 지금 살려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잘 살 거라고 보고 다음 주에 <coughs> 주말에 와보면 분명히 살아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자, 이거는 얘 이름이 뭐지? 너도 모르지? 이름이 뭐더라? 뭐라고 가르쳐줬는데 아빠가.
니네 아빠가 가르쳐줬는데. 자, 이건 쑥갓입니다. 오늘 지금 삼겹살을 먹으려고 쑥갓을 몇 개 들었고요. 아, 여기 토마토예요. 토마토. 토마토 꽃 폈어요. 토마토 꽃 폈고요. 토마토 3개로에다가 가지, 오이 다 심어놨어요. 그리고 콩, 호박은 엄청 많이 심어놨어요. 이 주변에다 호박 다 심었어요. 산으로 덩굴 타고 다 올라가라고. 그럼 여기 공부하러 온 아이들 여름에 오면 호박 하나씩 다 따갈 수 있게. 새소리 들리나요? 너무 좋죠? 지금 이제 해가 지려고 하는 해질녘이에요. 그래서 상추밭에 풀도 뽑아주고 물도 주려고, 물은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비가 내려서 너무 좋아요. 애들하고 이런 데서 공부할 거 생각하니까 너무 설레요. 가장 아쉬운 점이 있다면 벌레가 <laughs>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아쉬워요. 하지만 벌레랑 친구 삼아서 살으려고 되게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벌레랑 친구해야지 하고. 그러면 벌레가 절 좋아할 거라 생각해요. 풀도 있고, 이거 호미예요, 호미. 호미. 정동지한테 호미 가져오라 했더니, 아니, 나실 가져오라 했더니 호미를 <laughs> 가져왔어요. <laughs> 좋아. 잘 살 수 있어. 어우, 좋아. 자, 오늘 갖다 심은 게 얘랑 이 상추랑 이 화분에서 사다가 봐봐. 이 상추랑 이 상추랑 심었어요. 또 저 출입구에는 오이가 나고 있어요. 이미 오이가 꽃이 펴가지고 손가락만한 오이들이 열렸어요. 너무 좋아요. 자, 오늘 우리 열심히 일하고 지금 우리 삼겹살 파티를 합니다. 자,
이런 데서 삼겹살을 안 먹어봤으면 말을 말라 그래.
외부에서 <laughs> 자, 너무 맛있는 삼겹살을 우리는 여기서 지금 모기 올까봐 불도 피우고 굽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 지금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캠핑 온 친구들이 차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이야, 멀리 오느라고 애썼습니다. 강찬! 화이팅! 아니야, 여기 남자 실장님도 계시고 다 계셔. 부원장님도 저녁에 오실 거고 다 오실 거니 걱정하지 말고. 자, 도착한 여기 분위기 소감을 한마디씩 해보세요.
어떠세요?
어? 작아, 생각보다 작아요? 분위기는 어때요? 공기는 어때요? 공기 너무 맑지 않아요? 선생님이 여기다 불 뗐어요. 자, 지금부터 여기는 벌레 천국이에요. <laughs> 벌레 천국이니까 벌레하고 친구가 돼야 돼요. 선생님은 벌레하고 엄청 친해요. 같이 놀아요. 자, 이제 그러면은 교실을 안내할게요. 발로 죽였어.
아니, 안 물어.
왜 그래? 왜 그래? 자야, 여기 봐봐. 열매 열린 것 봐. 이 복숭아가, 이게 복숭아래. 엄청,
되게 많이 나네.
체리 아니에요?
엄청 많이 열렸잖아.
아, 복숭아인가? 체리인가? 매실 아닌가, 매실?
그리고 여기 어디엔가 앵두나무라고 있는데 어떤 게 앵두?
앵두? 와, 여기 봐봐, 밑에.
어디? 어디?
개미 천국이요.
아, 개미 천국이라고 내가 말했잖아. 신경 쓰지 마. 자, 아이스크림을 사가지고 다시 공부하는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구공을 사러 갔는데 공이 없어서 아이스크림만 사가지고 갑니다. 아, 모내기를 최근에 했어요. 여기는 며칠 전까지만 안 됐는데 지금 모내기를 했어요. 보이시죠? 오, 큰 차가 나오고 있네요. 자, 공기도 상큼하고 지아하고 같이 갔다 왔어요. <laughs> 아이스크림 사러 같이 갔다 왔어요, 지아랑. 그리고 CCTV로 공부하는 애들도 확인했어요. 지아가 못 믿어 했어요. 오케이, 바이바이.
가도 되지?
아, 근데 바톤 있어야 하잖아, 그럼.
그냥 바이바이.
이렇게. 아, 오케이, 바이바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묵지로 하겠습니다.
묵지? 묵지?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묵지! 준비, 시작! 홍지야 이겨라! 홍지야 이겨라! 홍지야 이겨라! 뭐하냐, 지아야! 아, 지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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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야!
야, 너 뭐하냐고! 아! 야! 나 안 갈래. 나 안 가. 너 뭐야? 아니다.
야, 왜 안 가?
자기 전이에요. 야, 아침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지금?
제가 뭔지 먹고 싶다는데 고기 먹고 나면? 저도요.
이거 뭐.
소세지다.
하다가 누구 발을 밟은 것 같아서 봤는데 돌멩이야.
나 이거.
발인 줄 알았는데 돌멩이가 너. 선생님 고기 말고.
네네네네네네네. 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다 싸 먹어봐야겠다. 와우, 맛있겠다.